안녕. 난 올해 조선대학교 신입생 김유비야. 열심히 공부해서 들어오게 된 조선대학교. 그런데 등록금은 어쩌지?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국가장학금. 소득분위에 따라 차등 지급되는 국가장학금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어.
올해 동생이 조선대학교 신입생으로 입학하게 됐어. 가족 중 두 명 이상이 재학 중이면 신청할 수 있는 가족장학금은 필요한 서류를 지참해서 삼월에 신청할 수 있어.
이번에 다시 본 외국어 시험에서 성적이 많이 올랐어. 수고한 나를 위로해 주는 건 바로 외국어 점프장학금. 조선대학교 종합정보시스템에 외국어 성적을 입력하고 장학팀의 성적표를 보내면 끝!
이외에도 학교 홈페이지에 다양한 장학금들이 많이 안내되어 있어.
성적장학금, 복지장학금 등등 따로 신청할 필요 없이 주는 장학금도 있으니 등록금 너무 걱정하지 마. 조선대학교가 너의 학교 생활을 응원할게.
파이팅!
파이팅!
이제 국가장학금에 대해 알려줄게. 국가장학금은 푸른등대 한국장학재단에서 운영하는 장학금으로 소득분위 일부터 십 분위 중 학자금 지원 팔 구간 이하 대학생이라면 모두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이야. 신입생, 편입생, 재입학생들 모두 받을 수 있고 국가장학금 일 유형에서 신청하지 못했거나 탈락한 학생들은 국가장학금 이 유형으로 다시 신청하여 구제받을 수 있어. 아, 다들 휴대폰 있지? 국가장학금은 휴대폰으로도 신청할 수 있는 거 알아? 그리고 국가장학금 통합신청은 학생 본인이 반드시 직접 신청해야 해. 이제 내가 한번 보여줄게. 첫 번째, 푸른등대 한국장학재단 어플이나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고, 두 번째, 사용 가능한 전자서명수단 한 가지를 필수로 준비해야 해. 간편인증, 금융인증서, 공동인증서 중 하나 선택해서 인증서 로그인을 해줘. 그리고 장학금 통합신청을 클릭하고 가이드를 잘 읽어줘. 그러면 통합신청 준비는 끝났어. 이제 세 번째, 학사 정보를 등록해주면 돼. 학사 정보를 등록할 때 아직 입학대학이 확정되지 않은 예비대학생도 소속 학교 미정으로 신청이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 그 다음은 학자금 유형 선택을 해주면 돼. 국가장학금은 통합신청 방식으로 일 유형, 이 유형 다자녀 국가장학금, 지역인재장학금을 한 번에 신청하게 되고 학자금 대출을 함께 선택해 사전 신청할 수 있어. 그러면 학자금 지원 신청을 위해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및 조회 동의서 등을 확실하게 확인하고 동의하면 돼. 그리고 신청 정보를 등록해주면 되는데 여기까지 하면 학자금 대출과 국가장학금에 대한 이러닝 이수를 할 수 있어. 이제 마지막으로 전자서명을 해주면 돼. 공동인증서나 금융인증서, 간편인증 절차를 통해 본인 인증만 해주면 신청서 제출 완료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은 이 국가장학금을 처음 신청하는 학생들은 가구원동의 절차도 꼭 잊지 말고 진행해줘야 해.
다들 신청 기간 잊지 말고 중요한 부분 체크해서 신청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자.
미리미리 준비하는 장학금 알아보기. 성적 우수 장학금은 학과 성적이 우수한 학생에게 지급되는 장학금입니다. 성적 우수 장학금에는 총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백학 성적 장학금은 학과 기준에 따라 일 종에서 오 종으로 나뉘어 지급됩니다. 프라이드 씨에스유 장학금의 백학 장학금은 외국어 자격증 성적과 학과 성적으로 선정됩니다. 서석 장학금은 국내외 수상 실적, 논문, 특허 출원 등의 실적으로 선정됩니다. 청송 장학금은 가계곤란 대상자에게 지급됩니다. 외국어 점프 장학금은 외국어 자격증 성적의 향상도로 선정됩니다. 외국어 점프 장학금의 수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토익 사백오십오 점에서 팔백팔십오 점으로 총 사백삼십 점이 향상되어 장학금을 수혜받았습니다. 프라이드 씨에스유 장학금의 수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토익 구백이십 점과 평점 평균 사 점 오 점으로 장학금을 수혜받았습니다. 지역에서 주는 장학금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광주의 다섯 개 구에서 장학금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광주에는 광산장학회, 동구 인재육성장학회, 서구장학재단, 남구장학회, 북구장학회가 있습니다. 광산장학회 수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성적과 학과 성적을 더해서 장학금을 수혜받았습니다. 또한 대학생들의 등록금 부담 완화를 위해 국가가 지원하는 장학금인 국가장학금도 받을 수 있는데요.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인증서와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계좌번호를 준비해두는 것 잊지 마세요.
조선대학교, 우리 학교의 장학제도, 성적우수 장학금에 대해 알고 있었나요? 장학금의 종류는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로 백학장학금입니다. 백학장학금은 재학생 중 공인 외국어 점수와 학업 성적이 뛰어난 자를 선발합니다. 다음으로 서석장학금입니다. 서석장학금은 국내외 수상실적, 논문, 특허 출원 등 성적이 우수한 자를 선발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송장학금입니다. 경제사정 곤란으로 인해 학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재학생을 선발합니다. 다양한 장학제도에 더욱더 자세한 정보들은 조선대학교 장학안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울려라, 장학 골든벨.
자, 문제를 모두 맞췄으니 이제 장학금 신청을 하러 가볼까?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아. 너도 할 수 있어. 도전해봐.
조선대 장학안내 홈페이지에는 다양한 장학금이 소개되고 있어요. 먼저 등록금이 부담된다면 한국장학재단의 국가장학금을 신청해야 해요. 일 단계 홈페이지 로그인, 회원이 아닌 경우 신청 전 서비스 이용자 등록이 필요해요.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는 전자서명에 동의를 해야 해요. 이 단계 신청서 작성, 해당 학기를 기준으로 본인의 학적을 정확하게 선택한 후 국가장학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러닝을 필수로 이수해야 해요. 다음 삼 단계 가구원 정보 제공 동의까지 다 하면 마지막이에요. 외국어 점프 장학금이란
Wow.
지원 자격, 장학금액, 심사 기준, 신청 기간은 이렇게 나와 있고 매년 계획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이 구간으로 선발이 되고 최저 점수는 사백 점부터이니 확인하고 지원해보아요. 또한 조선대만의 특별한 장학금은 프라이드 씨에스유 장학금이란 청송, 백학, 서석 장학금이 있고 각 장학금은 기준이 다르니 꼼꼼히 확인해보아요. 저는 실제로 다양한 장학금들을 받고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조선대학교에서 장학금 받을 준비 되셨나요? 더 궁금한 사항은 조선대학교 장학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좋아! 이제 대학생이다! 이제 성인이니까 어렸을 때 못 샀던 것, 하고 싶었던 것 할 수 있겠... 어, 어라. 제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 거죠? 입학하기도 전에 등골 다 희게 생겼네. 등록금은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배움의 길은 끝이 없도다. 그것이 정녕 나이를 지그시 먹었다고 하여도 말이지. <clears throat> 이거 안 하면 후회한다. 대학 들어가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것 중 하나! 지금부터 교내 장학금에 대해서 알려주지. 첫 번째, 성적 장학금. 말 그대로 성적이 좋으면 주는 것입니다. 성적 장학금은 일 종부터 오 종까지 있습니다만 소수과의 경우 이 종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엔 조건이 있는데요. 토익 시험을 봐서 조건을 만족시켜줘야 하는데 이건 학과마다 다릅니다. 몇몇 학과는 전공 과목 학점 몇 이상으로 들어야 기준이 충족되는 학과도 있으니 과 홈페이지에서 장학제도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종합정보 시스템을 통해 본인이 취득한 토익 성적을 입력한 뒤 토익 성적표를 단과대학 교학팀에 제출해서 인정 처리를 받으면 됩니다. 두 번째, 외국어 점프 장학금. 말 그대로 토익 점수가 전에 받던 점수보다 더 높은 사람에게 주는 장학금입니다. 단, 최저 점수가 사백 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것도 종합정보 시스템에 토익 성적을 입력한 후 인정 처리를 받으면 접수 완료입니다. 이것 말고도 더 다양한 장학금도 있으니 추가적인 정보를 원하신다면 조선대학교 장학 사이트에 들어가서 읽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다들 즐거운 학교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알아두면 쓸데있는 조선대 장학사전 재학생 장학금 편.
안녕. 난 조선대 재학생 장학금을 소개해줄 조동글이야.
난 궁금증을 풀어줄 조각이야.
조선대 재학생 장학금에 대하여 알고 있니? 조선대 재학생 장학금은 백학 성적 장학금부터 외부사회단체 장학금까지 무려 스물여섯 가지가 있어. 그중 많은 재학생들이 관심 있어하는 성적 우수자 장학금에 대해 알려줄게. 성적 우수자 장학금은 백학 성적 장학금, 프라이드 씨에스유 장학금, 외국어 점프 장학금으로 나뉘어. 그리고 프라이드 씨에스유 장학금은 다시 백학, 서석, 청송으로 나뉘어. 백학 성적 장학금은 일 종부터 오 종까지 있어. 선발 기준은 기준학점 이수, 석차, 외국어 성적 충족자 중 학과 기준에 따라 선발해. 유의사항으로는 학과별로 장학생 선발 기준이 각각 다를 수 있으니 자세한 선발 기준은 반드시 해당 학과로 문의해야 해. 프라이드 씨에스유 장학금은 백학, 서석, 청송으로 나뉘는데 백학은 공인 외국어 점수와 학업 성적이 뛰어난 자를 선발해. 서석은 국내외 수상 실적, 논문, 특허 출원 등 실적이 우수한 자를 선발해. 청송은 가계 곤란 대상자로 선발해. 이 세 가지 장학금의 장학 금액은 당해 학년도 계획에 따르며 외부 재원 또는 교비 재원으로 정책적으로 추진돼. 그리고 당해년도 시행 여부는 장학 홈페이지에 별도 공지하니 꼭 찾아보도록 해. 외국어 점프 장학금의 선발 기준은 별도의 선발 기준에 따라 동일 공인, 외국어의 동일 시험에 대한 취득 성적 향상도가 높은 재학생을 선발해. 유의사항으로는 장학 금액은 당해 학년도 계획에 따르며 외부 재원 또는 교비 재원으로 정책적으로 추진돼. 당해년도 시행 여부는 장학 홈페이지에 별도 공지하니 꼭 찾아보도록 해. 어때? 나랑 함께하니 이해가 쏙, 쏙 되지?
응. 그럼 이제 내가 나설 차례군.
조각이의 큐 앤 에이. 이번 학기부터 사학과를 복수 전공하려고 합니다. 백학 성적 장학금을 받고 싶은데 복수 전공의 경우 어떻게 선발되는지 궁금합니다.
백학 성적 장학생은 주전공학과에서 선발하고 있으며 학생은 영어과의 선발 기준에 의해 백학 성적 장학생에 선발될 수 있으나 자세한 사항은 해당 학과에 문의해야 돼. 마지막으로 조선대 장학사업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홈페이지를 접속하거나 장학팀을 방문해보는 걸 추천해.
알찬 시간이었지? 지금까지 알아두면 쓸데있는 조선대 장학사전의 조동글.
조각이었어. 다음에 만나.
다음에 만나.
교내 특별장학금에 대해 알아볼까요? 프라이드 씨에스유 장학금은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먼저 백학장학금은 재학생 중 공인 외국어 점수와 학업 성적이 뛰어난 자를 선발합니다. 서석장학금은 국내외 수상 실적, 논문, 특허 출원 등 실적이 우수한 자를 선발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송장학금은 가계곤란 대상자를 선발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어 점프 장학금에 대해 알아볼까요? 별도의 선발 기준에 따라 동일 공인 외국어의 동일 시험에 대한 취득 성적 향상도가 높은 학생을 선발합니다. 이제 교내 특별장학금 받을 수 있겠죠?
저 거위도 벽을 넘어 하늘을 나를 거라고. 달팽이도 넓고 거친 바다 끝에 꿈을 둔다고. 나도 꿈을 꿈을 말고 꿈을 찾으래. 어서 남의 꿈을 빌려 꾸기라도 해. 내게 강요하지 말아요. 이건 내 길이 아닌걸. 내밀지 말아요. 너의 구겨진 꿈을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으로 우러러 볼 때 난 내 물결을 따라 Flow, flow along, flow along my way. 난 차라리 꽉 눌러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따뜻한 밥 위에 누워 자는 계란 프라이 프라이 같이 나른하게 Fry, fry, fry,
놓치지 말아야 할 교내 장학금. 외국어 점프 장학금. 방학 때 다들 토익 공부하잖아. 토스, 오픽 등도 토익 점수로 환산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어. 조선대학교 토익 최소 인정 점수가 사백 점인 거 알고 있지? 외국어 점프 장학금은 최저 점수에 따른 향상 점수가 중요해. 프라이드 씨에스유 백학 장학금. 성적 토익 점수에 자신 있는 사람들은 손! 삼 점 영 이상 학점과 학년별 토익 기준 점수에 도달하면 신청할 수 있어. 아, 맞다! 외국어 점프 장학금보다 더 높은 토익 점수로 신청해야 돼. 프라이드 씨에스유 서석장학금. 대외활동 공모전처럼 다양한 비교과 활동하는 사람들은 집중해. 수상 경력 프로젝트 참여 실적으로 받을 수 있어. 포트폴리오도 쌓고 장학금도 받아가는 일석이조. 놓치지 말아야 할 국가장학금, 인문 백 년 장학금, 일 학년 삼 학년 꿀팁 들어간다. 적은 경쟁률과 좋은 혜택이 있는 장학금이야. 진로를 방향한 학업계획서를 통해 원하는 꿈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지. 직전 학기 삼 점 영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고 한번 선정되면 정규 학기 내내 지원받을 수 있어. 대학생 청소년 교육지원 장학사업. 그냥 알바 지루하지? 대청년은 더 높은 시급에 대학생 때만 할 수 있는 활동이야. 멘토링 활동을 통해 어디서도 할 수 없는 값진 경험을 할 수 있어. 놓치면 후회할걸?